자, 우리의 목소리가 국회까지 들릴 수 있도록 함성 5초간 발사하겠습니다. 5초간 발사! 네, 다음 순서로는 호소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조익환 전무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경기도 전세버스조합 조익환 전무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호소문이 정부와 국회에서 받아들여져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호소문을 낭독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호소합니다. 우리 전세버스는 관광버스로 운행하는 경우가 대다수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전세버스는 전국 기업체 직원들의 발이 되어 출퇴근 수송을 전담하고 있으며 아이들이 학교를 갈 때 또한 저녁 늦게까지 학원에서 공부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을 부모님들이 걱정하지 않게 집 앞까지 수송하고 있습니다. 또한 먼 길 통학을 해야 하는 우리 대학생들을 학교까지 안전하게 수송하고 있으며 노선버스가 운행하지 않는 취약 지역의 국민들의 발이 되어주는 등 대중교통수단으로 탈바꿈한 지 오래되었습니다. 또한 올해 치러진 평창 동계올림픽에서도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교통수단으로 최일선에서 선수단과 외국인, 자국민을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불평불만 없이 무사고로 안전하고 편안하게 수송 임무를 완료했으며 현재도 평창 패럴림픽의 선수단과 외국인, 자국민을 최일선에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수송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정부는 구시대적 생각으로 전세버스 운송사업의 관광용 사행성만 강조하고 있을 뿐 아무런 대책도 없이 수십 년간을 방치해 왔으며 정부와 국회는 현실성을 고려하지 않는 탁상행정으로 특례 업종에 대한 근로자의 연속 휴식시간 11시간 의무화를 법제화하고 규제 강화만을 외치고 있습니다. 근본 개정된 근로기준법은 국민의 가려운 곳을 긁어주어야 할 여야 국회의원들이 업계의 의견은 단 1도 반영하지 않고 환경노동위원회에서 여야 합의로 법을 통과시키는 만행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저희 전세버스는 실근로시간이 하루 4시간에서 6시간 정도로 새벽과 저녁 사이에 운영되는 출퇴근 버스, 학교와 학원생들을 잠깐씩 반복 수송하는 등의 운송을 하고 있음에도 현실을 무시하고 특례업종에 존치시키면서 종료 후 11시간의 연속 휴식이라는 엄청난 짐을 떠안겼습니다. 유럽에서는 9시간의 연속 근로 시 11시간의 연속 휴식 시간을 주는 규정이 있습니다. 또한 미국에서는 10시간 운전 후에 8시간의 휴식 시간을 주는 사업용 자동차 근무시간 규정이 있습니다. 우리 똑똑하신 국회의원님들께서 이것을 선진 국가의 근무시간을 따라간다고 하면서 앞대가리는 싹둑 잘라내고 10시간 연속 근로할 때 11시간 연속 휴게시간 준다 하는 규정을 연속 규정을 근무한다는 거 싹 잘라버리고 뒷대가리만 썩 넣었습니다. 이게 요번에 개정된 근로기준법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근로기준법이 현실화될 경우에 사업자만이 아닌 근로자에게도 일할 수 있는 권리를 박탈하는 것으로 일일 4시간, 5시간 일을 하고 하루를 쉬어야 하는 상황으로 급여 등에 치명적으로 적용되고 또 그분들이 먹고 살기 어려우면 2차 일자리를 찾아야만 하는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최저임금 인상은 물거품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저희 전세버스 업종도 도산이 될 거고 결국은 일자리 전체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저희 전세버스 업계는 사업자 모두가 폐업을 고려하고 있는 시점으로 정부와 국회는 지원 정책으로 안전을 도모할 시기임에도 또다시 구시대적 관행으로 업계 말살을 조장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나라는 시내 시외버스, 고속버스, 택시, 화물, 각종 교통수단의 요금, 유류비 등의 지원을 통해서 적자가 나지 않도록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유독 전세버스만 정부로부터 단 1원의 보조금, 지원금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뭔지 아십니까? 정부에서 전국 4만 5천여 대의 전세버스와 20만 종사자들의 안위는 생각하지 않고 전세버스 업종을 구멍가게 운영하듯이 쳐다만 보고 있는 현실 때문에 저희 전세버스 이렇게 그 나락의 구렁텅이로 빠지게 된 것입니다. 맞습니까?
저희 전세버스 업계는 20여 년 전부터 등록제로 전환된 이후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 시장 구조를 바꾸기 위해서 정부에서 직접 관리할 수 있는 면허제로 전환해 주도록 계속적으로 건의를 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에서는 정부 정책의 규제 완화를 핑계로 우리 업계 의견을 묵살하고 항상 모순되는 의견으로 너희는 알아서 먹고 살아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이로 인해 저희는 오늘도 천정부지로 올라간 기름값과 버스 제작사의 독점으로 인해서 2억 원을 호가하는 차량 가격을 걱정해야만 하는 현실에 봉착해 있습니다. 국민과 정부 그리고 국회에 고합니다. 저희 전세버스 업계의 모든 사업자와 종사자 그리고 그 가족 또한 대한민국의 일원으로서 이 나라의 가정을 이루고 살아가고 있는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아들과 딸들입니다. 국민 여러분, 저희 전세버스 업계를 이방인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회초리를 주시고 잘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정부와 국회는 근본 개정된 근로기준법에 적용되는 업종의 실태를 확인하고 재정비에 따른 제도 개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적극적인 관심을 기울여서 모든 국민이 행복한 전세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간절히 호소합니다. 2018년 3월 8일 전세버스 사업자 및 종사자 일동.
네, 다시 한번 호소문 낭독을 해주신 경기도 전세버스 운송사업조합 조익환 전무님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 개정된 근로기준법이 저희 전세버스 운행 행태 현실하고 맞습니까? 아니면 틀립니까? 그렇습니다. <laughs> 우리 전세버스는 매번 지하철 그리고 버스 파업 때마다 정부로부터 지원 요청을 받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적극적으로 모두 참여하셨었죠? 그래서 출퇴근 대란을 막았습니다. 정부는 필요할 때는 대중교통으로 실컷 써먹으면서 왜 정부 지원은 1도 안 해주는 겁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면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저희 전세버스가 운행하고 있는 출퇴근과 통학하는 운행 형태가 관광입니까? 아니면 대중교통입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시민들의 발이 돼주는 대중교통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생존권은 누가 지켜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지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에서는 운행 종료 후 8시간 연속 휴식 시간을 주라고 개정을 했는데 근로기준법에는 11시간 연속 휴식 시간을 주라는 게 이게 도대체 <laughs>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말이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하루 4시간, 6시간 근로하고 11시간 연속 휴식 시간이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오늘 정답률이 100%네요. 100점 만점입니다. 우리 업계는 영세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차량 한 대당 운전자 2인을 고용하라는 근로기준법 개정. 이게 계약법이 맞죠? 이제 우리의 생존권을 위해서 앞으로 더한 투쟁도 불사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십니까? 국회는 즉각 휴식 11시간 의무조항인 근로기준법 59조 2항을 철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철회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현장의 목소리를 듣지도 않고 법안을 통과시킨 국회의원들, 다음 투표 때 표를 찍어줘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찍지 말아야 되겠습니까? 자, 우리의 목소리가 국회까지 들릴 수 있도록 5초간 함성 발사! 경상도 지역에서는 우리들의 요구를 표출을 할 때 딱 한 글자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라고 할까요? 아, 마도 있고 좀도 있습니다. 그럼 전라도에서는 어떻게 할까요? 마? <laughs> 방송 용어 아니기 때문에 뭐 그럴 수도 있지만 뭐야! 이렇게 한마디로 정의한다고 해요. 충청도에서는 뭐라고 할까요? 네? 야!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요즘 대한민국에서는 좀 해달라는 요구로 동계올림픽 이후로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는 단어가 생겼어요. 뭘까요? 아시네요. 자, 그럼 다 같이 국회에서 제발 들리라고 우리의 요구를 한 단어로 영미라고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영미!
아, 좋아요. 네. 자, 이번 순서는 오늘 이 집회 분위기를 더욱더 뜨겁게 만들어줄 공연이 있겠습니다. 경기도 전세버스 운송사업조합의 버스를 아마 자주 이용하지 않으셨을까 하는데요. 바로 경기 성남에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가수 나은 씨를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전세버스 운송자 오늘 철회에 오신 걸 정말 제가 오늘 온 게 영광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또 만나뵙게서 반갑고요. 날씨 춥진 않으시죠? 아, 여러분의 열정과 제가 힘을 소리를 들어보니까 덥지 않고 더울 것 같아요. 춥지가 않고. 맞나요? 네, 함성이 좀 좋은 것 같아요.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 뭐든지 다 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그 분위기를 살려서 그 노래를 하는 것보다는 지금 우리 여러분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그 노래를 먼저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이슬 아시죠? 네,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켓을 높이 들어서 이렇게 음악에 맞춰서 노래 아시는 분들은 함께 큰 목소리로 불러보겠습니다.
자, 하겠습니다. 뒤에 분들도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없는 분들은 손을 들어서.
거친 광야에 사랑 모두 버리고 나 이제 가노라. 자, 여러분 이럴 때 박수! 내 맘의 소리 아라리 비칠 때 아침 동산에 올라 작은 미소를 태운다. 태양은 묘지 위에 붉게 떠오르고 한낮에 피는 더위는 나의 시련일지라.